나는 어느 날 갑자기 소설 속에 이름 한 줄도 등장하지 않는 지나가는 사람 1이 되었다. 난 서류상의 배우자일 뿐이에요. 선을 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당신 뒤에는 늘 내가 있음을 잊지 말아요.
그대의 생각은 언제나 옳아. 나도 함께하겠다.
당신에겐 그럴 권한도 자격도 없다고요!
청천벽력과도 같이 들려온 소식. 내 최애 서브남 카엘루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단다. 나의 최애 카엘루스를 죽게 하다니. 그를 살려내든지 나를 죽이든지 제발 어떻게 좀 해봐. 신전에서 쓰러진 나는 다시 눈을 떴고 믿을 수 없게도 내 최애 카엘루스를 만났다.